오케이. 아, 요것도 지금 top 5 안에 들 것 같아요. 오늘 월요일이 진짜 제일 가슴 운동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글로벌 체스트 데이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 미국에서 시작된 거야, 이건. 캠스타라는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고요. 뭐 이상한 기계처럼 생겼는데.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워싱턴 마뉴멘트고요. 뒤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익히 보셨을 인공호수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제 여기 나와서 햇빛도 좀 쐬고 눈에다가 녹색도 좀 많이 잔뜩 담고 fresh한 공기도 폐에다가 잔뜩 집어넣어 줬습니다. 이렇게 조금이라도 운동에 좀 도움이 될까 해서 나와봤고, 운동을 오늘 좀 많이 할 거예요. 메인 운동은 밀기 운동입니다. 대회를 5일 앞두고 있고, 오늘, 내일, 모레까지 운동을 할 거라서 이제 엄청난 고강도의 운동도 아니고 뭐 엄청난 뭐 볼륨의 운동도 아니지만 그 안에서 최대한 소모를 해내는 그런 날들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이언짐으로 이동을 해볼 거고, 어제와 비슷하게 여러 가지 머신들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간접 체험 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어떤 또 좋은 머신들이 있고 특한 머신이 있으면 소개해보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 운동이 더 중요하니까 나는 익숙하고 좋은 것만 할 수도 있어. 일단 가시죠. 함께 하자고. 첫 종목만에 가슴에 찢어지네. 이것도 처음 보는 머신인데 코어 스트렝스? 좋네요. 예. 약간 decline식으로 플라이가 되고요. 어깨 개입이 좀 많이 안 되는 그런 설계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plate loaded 같은 경우는 신장 구간이랑 단축 구간에서 저항이 좀 많이 바뀌고 좀 일정치 못하는 경우 때문에 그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좀 일정하게 걸리는 편이에요. 특히 신장 구간에서 되게 잘 잡히고. 와, 이게 팔을 막 안까지 억지로 상완을 쑤셔넣지 않아도 가슴이 최대 단축이 되는 느낌이 나네. 좋다. 아, 이거 찢어질 것 같다. 아이고, 가슴아. 자, 그 다음에 레버리지 인클라인 프레스입니다. 여러분들도 인클라인 프레스 정말 많은 종류가 있지만 저는 인클라인 프레스 하나만 택하라고 한다면 이 녀석을 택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해머 스트렝스도 좋지만 저는 이게 조금 더 제 취향입니다. 그리고 너무 피크 위크 때 강제 반복 너무 하지 말라고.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너무 지나치게 막 3, 4일 동안 지속될 만큼의 그 근육통이 안 생긴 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냥 다음날 조금 적당히, 아예 없어도 사실 상관없는 것 같아. 또 하면 되니까. 무게도 그냥 뭐 굳이 안 올려도 한 10개에서 12개 정도 하는 게.
지금 무게 친다고 커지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요. 근데 그 무게 되게 중시하는 애들은 꼭 피크 위크 때도 1RM에 가깝게 하더라고.
무게 쳐도 커지.
그래서 더 덜 빠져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게 운동을 계속 하니까. 염증이 계속 있으니까. 또 인클라인인데 두 세트밖에 안 해서 요것도 한 두 세트 정도. 헬스보이짐 판교점에 이제 플레이트로 많이 했었죠. 여기는 이제 핀 로드인데 예, 비슷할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아, 그립이 또 두 가지네. 오. 이렇게 하면 약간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이제 좀 더 여기 잡아야 인클라인.
예, 가슴을 뭔가 전체적으로 쓰는 느낌 나고, 여기다 하면 완전 상부.
완전 인클라인.
그렇지.
오. 확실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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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무겁지 이거.
예, 오.
알겠습니다.
오, 근데 너무 좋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틀란티스 같은 경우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많이 이제 쉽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종종 찾아보기 좋죠, 이제. 여러분들도 아마 좀 그래도 비교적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글로벌 체스트 데이가 괜히 나온 게 아니야. 미국에서 시작된 거야, 이거. 어제는 가슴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 못 봤어요. 근데 오늘은 다 앉아있네, 지금 가슴. 좀 벤치가 꽉 찼어, 거의. 자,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또 아틀란티스 동일한, 요거는 그냥 일반적인 chest press machine입니다. 근데 보통의 일반적인 그 seated chest press machine 같은 경우는 살짝 요렇게 뒤로 눕기 때문에 원한다면 decline press로 변형할 수 있죠. 요거는 그립이 또 이렇게도 돼 있고 이렇게도 돼 있는데 저는 위에 잡고 쇄골지 부근에서 반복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넷, 다섯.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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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오케이. 아, 요것도 지금 top 5 안에 들 것 같아요.
오, 미쳤어.
네. 지금 사실 뭐 저는 가슴이 끝났다고 봐도 될 정도라 아틀란티스 너무 다 만족스러워서 아틀란티스 펙 덱 플라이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가슴은. 전체적으로 아틀란티스 머신들이 좀 만족도가 높네요. 그냥.
안녕하세요.
형이 확실히 이 흉골지에 있는 섬유들이 굉장히 좋다.
근육이 어때요?
오, 오,
폭주, 폭주. 폭주하는 생각.
아, 아, 아. 지금 저는 이제 가슴 운동은 끝났고 은총이 형은 조금 더 하신다 그래가지고 저 어깨 운동 한두 종목 한 다음에 다시 만나서 할게요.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바이킹 프레스입니다. 아틀란티스 회사 거는 저도 처음 써봐요. 제가 이제까지 해본 거는 짐80 그리고 파나타, 아스날 스트렝스, 그리고 요번에 요 아틀란티스 그 국내 머신 아, IKK였나? 근데 그거 중에 파나타랑 얘는 좀 취향 차이로 갈릴 것 같아요. 그냥 걔네는 뭐가 더 낫다, 더 별로다라는 거는 나누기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다 좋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와! 오. 와, 오늘 펌핑감이 너무 좋은데? 그래서 요 느낌으로 제 생각에는 무대에 올라가면 그냥 될 것 같은 느낌이 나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역시 또 좋은 머신은 여러 가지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고무밴드를 걸어서 저항 조절을 할 수 있게끔 위에랑 위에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고무밴드를 걸고 최대 단축 구간에서 장력을 더 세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런 이제 디테일한 요소들이 많이 있냐 없냐가 저는 이제 좋은 머신이냐 아니냐를 또 가르는 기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물론 그 중에는 디테일한 요소가 적은데도 불구하고 높게 평가받고 고가의 머신들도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그런 요소 필요 없이 설계 자체를 잘했다라는 자신감으로 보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그런 사소하지만 디테일한 요소를 많이 넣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가지 머신으로도 여러 방식의 훈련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성비의 요소를 갖추게 만들죠. 오. 이제 side lateral raise 2세트, 그리고 머신으로 가서 2세트. 어쩌다 보니까 오늘 머신을 아틀란티스를 많이 하게 되네요. Side lateral raise machine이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뉴텍의 side lateral raise machine을 좀 많이 칭찬을 했죠. 근데 똑같이 생겼고 어쨌든 저번에 토요일날 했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하겠습니다. 레터럴 레이즈를 많이 하려다가 내일도 또 운동을 해야 되고 모레도 해야 돼요. 근데 근육통이 너무 심하면 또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여기 정도, 이 정도만 딱 펌핑을 하고 그 다음에 팔 삼두 운동을 좀 하겠습니다. 오버헤드 익스텐션, 킹 스트렝스 전체적으로 제가 되게 마음에 들어 한다고 했었는데 요거는 과연 또 어떨지 한번 볼게요. 어차피 이제 운동은 앞으로 두 번밖에 더 안 할 거고, 오늘 월요일이죠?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까지 운동을 이렇게 하고 목요일, 금요일은 휴식을 할 겁니다. 금요일 날 펌핑을 한번 해줄지 아니면 그냥 쉴지 그거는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아하. 좋다. 아. 전체적으로 이거 킹 스트렝스 제 마음에 좀 잘 드는 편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또 아틀란티스. 그냥 오늘 그런 날이 있어요. 그냥 하다 보면 그 회사 거만 쓰게 되는 날이 있는데 오늘이 그런 날인가 봐요. 처음 해봅니다. 처음 봐요. 아틀란티스의 딥스 머신. 자, 마지막은 이제 deficit 푸시업 한 세트 정도 해볼게요.
확실히 푸시업이 딱 좋아.
아, 푸시업이 정말 최고의 가슴 운동.
난 푸시업에서 가슴 운동을 깨달았어. 푸시업 많이 하니까 푸시업 하고 나서 가슴 운동이 확실히 잘 되더라고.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럼 프레스, 벤치 프레스라든지 머신 할 때도
그죠. 결국엔 형도 그리고 풀업을 통해서 등 운동 깨달은 거고, 저는 푸시업 어릴 때 많이 해서 그 가슴에 대한 그런 느낌이 좋아진 거고.
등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혹시 보시는 헬린이들 또는 젊은 구독자분들은 푸시업, 풀업 같은 기본적인 맨몸 운동들을 많이 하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됩니다. 멀리 돌아갈 필요가 없어. 그러고 나서 이런 아까 저희가 한 그런 좋은 머신들, 그런 기초가 있으면 더 잘 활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원래 이제 하체까지 좀 해보려고 했는데 제 생각에 대사가 좀 많이 높아졌는지 배가 되게 너무 고프고, 그리고 그냥 슬로우 조깅이나 이런 걸로 대체해서 그냥 하체 적당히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근육통을 만들 만큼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언을 받기로도 하체를 원래 안 해도 되는데 대사 높이기 위해서 해라라는 조언이었는데 안 해도 대사가 높은 느낌이라 그냥 오늘 어쨌든 간에 그냥 하체는 안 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이 선수들이랑 같이 포징 체크도 좀 하면서 일단 여기서 훈련 종료를 할게요.
자, 또 여기서 희귀 머신을 또 하나 봐가지고 삼두운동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가지를. 캠스타라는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고요. 제가 좋아하는 크롬바디입니다. 그리고 크롬바디는 웬만하면 실망을 잘 안 시켜요. 되게 독특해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하고 좀 여러 개 다뤄보니까 상완이 이렇게 고정이 되고 이 그립을 잡은 채로 위로 이렇게 익스텐션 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쫙! 예, 이런 형태더라고요. 상완이 뒤로 이제 넘어가지 않도록 제어해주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이거는 무슨 뭐 이상한 기계처럼 생겼는데, 예, 이렇게 돌려가지고 무릎을 고정을 하는 거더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잡고, 예, 이런 식으로.